자, 첫 번째, 여러분들 이 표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무리 싸도 불필요한 것까지 사둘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세일하면 특히 이런 추석 기간 지마켓 같은 거 보면은 요즘에 빅 세일 하잖아요. 빅 세일. 그럼 이제 최대 20% 할인을 해주는데 이때 이 시기에 그 생활용품들, 라면, 뭐 참치, 네, 뭐 바디 제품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있죠. 굉장히 뭐 셀 수 없을 만큼 많은데 미리미리 1년치 보존기간 긴 것들은 막 1년치씩 사두는 분들 있는데 이럴 때 한번 써먹으면 좋겠죠. 아무리 싸도 불필요한 거, 필요 없는 거 이런 것까지 사둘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여기는 사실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단어 2개 정도만 제가 미리 좀 공개를 알려드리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첫째, 아무리 뭐뭐 해도 요거는 돈나니 나니나니 테모 요거 하나. 아무리 뭐뭐 해도 요거 하나 알아야 되고, 그리고 불필요한 것 요거는 후요나 모노라고 하면 돼요. 후요나 모노. 요렇게 하면 쉽죠. 먼저 아무리 싸도 요거는 돈나니 나니나니 테모라고 했어요. 먼저 아무리 싸도는 돈나니 테모 이게 떠올라야 되고, 싸도니까 야스이에서 연결형 야스크테모 이렇게 돈나니 야스크테모. 그죠? 아무리 싸도 불필요한 것까지예요. 불필요하다 후요나모노 라고 하면 됩니다. 후요나모노. 그냥 이렇게 하면 쉽죠? 불필요한 것까지 후요나모노마데 하면 되죠. 사둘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여기서 사두다는 사다가 카오고, 해두다 오늘 핵심 표현 테 오크 나와야 되죠. 사두는 거예요. 사놓는 거. 필요 히츠요예요. 뭐뭐 할 필요 기본으로 때리면 되죠. 카테오크 히츠요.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없다는 나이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꼭 요거 이제 알아두시기 바래요. 뭐뭐인 거 아니야? 나이나니 응자나이 요거. 요거 회화에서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요거 오늘 이번 기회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없는 거 아니야? 나인자나이? 요거 나인자나이? 요거 꼭 알아두세요. 원래 이게 없는 거, 나이노, 부정, 대와 나이 요건데 요게 이제 노가 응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된 거예요. 그리고 대화는 요렇게 회화체. 자, 아무리 싸도 불필요한 것까지 사둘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요거는 돈나니 야스크테모 후요나 모노마데 갓테오쿠 히츠요 와 나인 자나이?
자, ておく를 줄여서 買っとく 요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고, 이 ないんじゃない 요거 덩어리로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요거 ないんじゃない, ないんじゃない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그리고 여기 불필요한 것은 不要なもの, 네, もの 이렇게 써도 되고 不要なもの 하면 되고요. 안 쓰는 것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불필요한 거는 이제 不要. 이거 같은 발음인데 만약에 이렇게 한다. 같은 발음이에요. 不要なもの 하면 요거는 안 쓰는 거, 쓰지 않는 거죠. 쓸용자니까 不要な에서 한자가 쓸용자냐, 필요한 거냐, 그거에 따라 안 쓰는 것까지 또는 불필요한 것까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요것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